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남산에 있는 우리 연극, 연극인 우리 유인촌 선생님을 찾아뵙습니다. 마침 지난번에 저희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이 제작한 선인장이 자라는 박물관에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이 선인장이 자라는 박물관은 문화체육관광부 한국박물관협회에서 지원하는 웹드라마 제작인데요. 이런 어, <laughs> 사례가 별로 없었는데 이번에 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바쁘신 유인촌 선생님이 특별히 출연을 해주셨는데요. 이게 칠월 십육일 날 이제 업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많은 <laughs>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이 얘기를 조금 나눠보도록 하죠.
음, 네.
그냥 바쁘신데 요번에 정말 이렇게 어, 출연을 해주셔가지고 저희들이 큰 힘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저희가 잡지 디표지에도 광고도 하고 벌써 많이 이렇게 스팟 광고처럼 예, 보였는데 어, 인기가 아주 폭발적입니다.
아, 요번에요?
이번 이 선인장이 자라는 박물관의 출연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뭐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어, 저는 이제 이 선인장이 자라는 박물관, 저 제목이 우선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네.
또 우리 김달진 선생님이 워낙에 오랫동안 이 미술관계 이 아카이브에 정말 뭐라고 표현할까요? 뭐 목숨 걸고 뭐 이 일을 하셨다고 표현하는 게 전 뭐 옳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런 과정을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사실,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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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박물관에 관련된 이런 웹드라마를 한다고 말씀하시길래 저는 그냥 뭐 이걸 좀 부탁을 하시길래 그냥 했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정말 기분 좋은 마음으로 또 미술계 또는 이런 그 자료를, 어, 통해서 많은 거를 나눠 가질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관계자들한테 어떤 큰 힘이 되는, 어, 그런 하나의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아주 보람있게 아주 즐겁게, 어, 촬영을 잘 마쳤습니다.
<laughs> 예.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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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시작이 좋아서요. 결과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이것이 이제 잘 안착이 되고 그러면 내년부터 이 웹드라마 제작이 많이 우리 박물관, 미술관계에 확산이 된다 그러니까 굉장히 고무적인 거고요.
음. 네, 네.
우리 뭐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우리 연극인 유인촌 선생님, 우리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님도 역임하셨고요.
어.
우리 유 선생님에게서 연극이란 어떤 건가요?
음.
연극은 뭐 실제로 다 꾸며진 이야기를 갖고 무대에서 하는 거지만, 어, 연극은 거울과 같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해요.
네. 네.
어쩌면 우리 삶을 고스란히 비춰주는 그런 거울 같은 역할이다.
네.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만들어진 이야기를 보고 또 무대에서 그것을 직접 연기하는 배우들은 만들어진 얘기지만 실제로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모르겠어요.
네.
현실 생활에선 가끔씩 거짓말도 하지만 무대 위에서 연기하는 배우는 거의 진실을 얘기한다.
네.
그래서 어떤 면에서 있어서는 뭐 우리 인생의 굉장히 그림자다.
네.
아, 연극은. 그래서 우리를 잘 비춰주는 그런 어, 예술이기 때문에 어, 아마 뭐 고, 고대로부터 지금까지도 어, 관객들이 많이 좋아하고 또 감동받고 또 그것을 통해서 이렇게 자극받고 각성하게 되고 뭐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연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연극의 처음 데뷔라고 연극의 입문 이런 것도 좀 궁금한데요.
음. 아, 저는 뭐, 어, 너무 오래전이죠.
네.
그러니까, 어, 아니, 실제로 제가 뭐 연극을, 연극이라는 걸 처음 한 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어, 시작이 된 거고요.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대학을 또 전공학과를 다녔고, 또 이, 이제 이 프로, 이 전문 극단에 데뷔를 한 게 칠십일 년도.
네. 네.
어, 그 당시에 이제 실험극단이라고 아주 뭐 정말 대스타들이 모여있는 그런 극단이었죠.
네.
근데 그 극단에서 명동예술극장에서 오셀로라는 셰익스피어의 그 연극을 했는데, 그때만 해도 오셀로에는 그 돌아가신 이낙훈 선생님, 또 그 밑에 캐시오란 역할이 있는데 거긴 이정길 선생님, 어, 뭐 아주 정말 기라성 같은 분들이 많이 나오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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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거기서 뭘 했겠어요?
어.
저는 대학교 뭐 이제 막 시작하는 햇병아리였으니까 창든 병사로 제가 프로 무대에 처음 데뷔를 했습니다.
<laughs> 네. 예.
그러니까 벌써 이제 오십 년이 넘었네요, 데뷔한 지.
<laughs> 네.
뭐 그러다가 이제 너무 연극에 아무래도 뭐 물론 방송도 하고 영화도 하고 많은 걸 했지만, 어 제가 이제 직접 극단도 만들게 되고 또 실제 연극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연극 전용 극장도 짓게 되고 뭐 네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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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시어터요? 네.
근데 이제 하여간 그런 과정을 거쳐서 꽤 오랜 세월 동안 연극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뭐 지금도 요번이 아마 또 국립극장에서 어 이제 칠월 십삼일부터 하는 셰익스피어의 햄릿.
네. 네. 네.
어 제가 사실 우리나라에서 햄릿을 여섯 번 했으니까 아마 뭐 가장 많이 한 그 배우 중에 한 사람인데, 요번에 드디어 이제 햄릿 역할은 젊은 친구한테 어 넘겨주고, 저는 이번에 왕 역할로 이제 처음 다시 데뷔하는 셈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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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부분에서 햄릿이라는 인간형? 햄릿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음, 음. 햄릿은 너무나 복잡하죠. 어, 뭐 많은 학자들이 연구도 많이 하고 논문도 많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알려진 게 뭐 지식인의 고뇌, 또 아니면 그 지식인이 결정하지 못하고 그 우유부단하게 말하자면 모든 일을 이렇게 질질 끌고 가는 뭐 그런 유형의 인물로 대부분 많이 알려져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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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뭐 이제 저도 많이 하다 보니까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셰익스피어가 햄릿이라는 인물을 거의 뭐 시인이기도 하고 철학자이기도 하고 군인이기도 하고 뭐 사실 우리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온갖 직업을 거기에 다 넣어놓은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복수를 더 철저히 하기 위해서 어, 복수를 지연시키는 뭐 그런 성격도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뭐 어머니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 예, 이 병적으로 마음에 들어와 앉아 있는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같은 그런 인물이기도 하고, 뭐 하여간 여러 가지 유형의 인물로 햄릿은 많이 공연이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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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유 선생님이 사용하고 계신 오르페움?
음, 네, 오르페움.
네, 오르페움의 그 뜻은 어떤 뜻인가요?
아, 제가 이제 여기는 이제 이 저 작은 스튜디오거든요.
단어.
그러니까 말하자면 여기에서 작품을 연구하고, 그러니까 만들고 테스트하고 뭐 이렇게 해서 완성을 높여서 이제 말하자면 이제 중, 중심으로 나가는 그런 역할을 하는 스튜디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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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많은 예술가들이 여기서 열심히 연습해서 작품을 만들어서 이제 외부에 있는 큰 극장에 가서 공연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예. 네.
근데 이제 오르페우스라는 인물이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음악의 신입니다.
네.
예, 근데 움은 라틴어의 집이란 뜻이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오르페움 해서 음악의 신이 사는 집, <laughs> 뭐 이런 제목인데, 이, 이 스튜디오는 주로 이제 음악 관련한 그, 그런 작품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물론 여기에는 이제 드라마가 같이 항상 다 붙어 있죠.
네. 최근에 근황? 예, 뭐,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음, 최근에는 제가 이제 라칼라스라는 그 마리아 칼라스의 일생과 또 마리아 칼라스를 공부하는 성악가의 삶을 이렇게 좀 잘 구성해서 어, 라칼라스라는 제목으로 어, 소프라노 여자 성악가가 어, 거의 오페라 아리아 다섯 곡을 한 자리에서 그냥 다 불러내는 그런 모노 오페라라고 저희는 이름을 붙였는데, 어, 그런 작품을 이제 세종문화회관 S시어터에서 공연을 했고요.
예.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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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그리고 지금은 이제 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햄릿을 왕 역할로 준비 중입니다.
네. 네. 아니, 아까 여기 조금 전에 보니까 그 중대 이기루 선생님이 그린 유 선생님에 대한 그 초상이 있었는데요.
네네. 네네.
그 연극하고 이제 미술의 어떤 뭐 유사한 점도 있고 뭐 이렇겠지만, 어, 유 선생님이 보는 미술이란 어떤 건가요?
아, 저는요, 사실은 이제 연극은 뭔가 무대 장치도 있고 조명도 있고 뭐 굉장히 여러 사람이 모여서 종합 구성물로 만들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고, 근데 미술은 사실은 뭐 뭐가 됐든 작품을 만들어 놓으면 그 작품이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묘하게 보는 사람에 따라서 그 작품 속이 들끓고 있는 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많은 영감을 미술에서 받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이 전시 가거나 또는 그런 이제 그 우리 좋은 작가들이 그려낸 그림들 또는 설치 미술들, 그 외에 뭐 미술도 너무나 그 영역이 넓어서 그 미술과 관련된 많은 것들은 저한테 끊임없이 자극을 줘요.
네. 어, 네. 예. 예. 네. 네.
그래서 저는 어떤 경우에는 조명 같은 걸 무대에서 할 때도 작가가 그 그림을 그릴 때 빛이 어디서 들어오고 뭐 그 왜 그 그림 안에 그런 구도가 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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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많이 응용이 돼요. 그래서 아마 세상에 뭐 물론 많은 예술이 그렇긴 하겠지만 미술이 없다면 우리 이, 이 세계라는 게 완전히 색깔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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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물론 요새는 단색화도 있고 뭐 무슨 흑백으로 그, 그릴 수도 있고 많이 있지만 그래도 그림 미술이 가지고 있는 건 정말 많은 오묘한 색채가 그 속에 있는데 미술이 없다면 무슨 이 삭막한 세상이 될 것 같아서 저는 정말 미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어, 열심히 좀 들여다보려고 하고 공부해 보려고 하고 그래 그런 입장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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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 가지 혹시 앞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걸 생각을 하실 텐데 어떤 뭐 유인촌 선생님의 어떤 박물관이라든지 뭐 아카이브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두신다든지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뭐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음, 네, 네. 아니, 사실은 뭘 남긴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우리 후, 후학들을 위해서라도 그 앞에서 뭔가를 했던 어떤 흔적들이 남아있으면, 근데 어, 사실 그런 걸 어떻게 남겨야 되나 굉장히 이, 걱정이 되고, 뭔가를 남기려고 저도 열심히 지금은 이제 디지털로 컴퓨터 안에다가 많은 거를 옮기고 있고 거기에 남기고는 있지만, 어, 이런 거를 그래서 그거는 우리 김달진 선생한테 좀 물어보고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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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재로서는 하여간 뭔가를 좀 이렇게 잘 정리는 해서 잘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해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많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는 좀 모르겠어요.
네, 네.
지금은 무조건 모아놓고만 있는 상황입니다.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어, 내가 꼭 하고 싶은 거 아니면 네, 어떤 마지막 계획?
음.
<laughs> 이런 거 한 말씀만 더 해주시죠.
아, 근데 지금은 뭐 이제는 사실 이제 나이도 많이 돼서 크게 뭐를 이제 뭐 새롭게 뭘 한다 이런 개념보다는 어, 정말 저는 좋은 공간에 대한 그, 그 많이 영향을 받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극장도 그렇고 아니면 이 자연도 그 자연이 가지고 있는 그 공간에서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뭔가 창의적인 생각이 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환경을 만들어 보고 싶은 꿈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과연 지금 뭐 제가 일도 많이 이제는 어, 안 하고 있, 고 또 나이도 많으니까 사실 그런 일을 벌이기에는 힘이 들고 생각은 많은데 그래서 뭔가 꼭 해보고는 싶은 그런 어떤 환경을 좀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은 있습니다.
네. 네. 예, 잠깐요. 지금 말씀을 듣다 보니까 우리 유인촌 선생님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을 재직하셨을 때 예술 전용 공간 임차 지원 사업 이런 거를 이렇게 꾸려서 했었는데, 그것이 지금 말씀하신 거하고 일맥상통하는 거, 어떤 공간에 대한 중요성, 이런 것이 굉장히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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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했었죠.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왜냐하면 공간이 주는 의미가 크거든요.
네.
아무것도 안 해도 그 공간에 들어서면 뭔가 새로운 생각을 할 수 있게 뭔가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
네.
그, 그런 걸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하여간 지금 연구는 계속 하고 있어요.
네. 과제이기도 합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갑자기 찾아뵙고 좋은 말씀을 드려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또 건강하시고 또 우리 선생님이 이루고자 하는 꿈 종심이 응원하고 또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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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저도 정말 준비 없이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돼서 하여간 이렇게 와주셔서 뭐 이렇게 영상을 남겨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우리 선인장 잘하는 박물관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